안녕하세요. 다원수학의 김경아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고삼을 앞두고 있는 친구들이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지, 그리고 제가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어떤 수업을 준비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이제 입학한 게 얼마 전 같은데 이제 벌써 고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고삼을 맞이하는 이번 겨울방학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지 어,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우리 친구들의 고민을 조금 덜어주기 위해서 어, 제가 준비한 수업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 저는 겨울방학 동안에 두 개의 특강과 하나의 정규 수업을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특강 같은 경우에는 미적분 개념 실력, 그리고 확통 개념 실력, 그리고 정규반에서는 수원 수투 리마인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미적분과 확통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개념 실력이에요. 그래서 처음 배우는 친구들 또는 개념 리마인드가 필요한 친구들에게 어, 적합한 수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방학 동안에 좀 타이트하게 진도를 빠르게 나갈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여러 번 볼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미적분이나 확통을 충분히 연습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겨울방학 때 처음 배우는 거의 노베라고 어, 시작, 노베에서 시작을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특히 미적분은. 어, 그래서 어, 깊게 한 번 보는 것보다 여러 번 보는 게 훨씬 더 우리 친구들에겐 도움이 될 거라서 어, 빠르게 여러 번 볼 거예요. 그래서 미적분 같은 경우 그리고 확통 같은 경우에는 겨울방학 동안에 총 전범위 세 번을 보는 걸 목표로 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번을 본다는 얘기는 처음에는 개념 수업을 진행을 해요. 그래서 개념부터 시작을 해서 문제풀이까지 합쳐서 총 삼 회를 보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수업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수원 수투 같은 경우에는 어, 수투는 그래도 그나마 괜찮아요. 최근에 한 거니까요. 근데 이제 수원 같은 경우는 우리 대부분의 친구들이 다 일 학기 때 어, 내신 준비를 했었죠. 그래서 아마 많이 기억이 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특히 수원에 조금 더 집중해서 개념 리마인드를 하고, 그리고 이제 문제 푸는 연습들을 하는 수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 미적분 개념 실력 특강과 확통 개념 실력 특강, 그리고 수원 수투 리마인드 정규 수업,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우리는 겨울방학 동안에 집중학습과 스스로 학습을 키워드로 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집중학습 같은 경우는 아까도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적분이나 확통이 탄탄하게 쌓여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거의 처음 시작하다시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상당히 많은 학습량이 필요합니다.
어, 내신만 준비를 하든 수능을 준비를 하든 둘 다 준비를 하든 어쨌든 간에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상당히 많은 양의 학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집중해서 학습을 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어, 회차도 꽤 많이 잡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잡았고, 그리고 음, 여러 번 볼 수 있도록 어, 회차를 많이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 스스로 학습도 굉장히 중요해요. 겨울방학 동안에 이것저것 해야 할 게 많으니까 학원 다니고 인강 듣고 하다 보면 내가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할 건데 사실 그건 공부를 한 게 아니라 수업을 듣고 수업을 보고 끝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방학 동안에 학원을 다니고 인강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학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에서도 스스로 혼자서 공부하는 시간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업을 듣고 학원을 가고 인강을 듣는다고 내가 공부한 게 절대 아니라는 것. 이미 학교 고등학교 입학해서 이 년을 지나오면서 느꼈을 테지만 우리 이번에도 또 지난 이 년처럼 허비해버리면 다시 반성하고 어 어떡해 라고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우리에겐 이번 겨울방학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따라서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는 우리가 어, 잘 해놓지 못했던, 잘 쌓아놓지 못했던 미적분과 확통, 그리고 확통을 집중 학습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그리고 스스로 학습하는 것에 목표를 두어서 이번 겨울방학을 어, 알차게 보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두 가지 집중학습과 스스로 학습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어, 제가 수업을 구성을 한 건, 자, 집중학습이에요. 어, 계속 강조하지만 우리는 학습량이 굉장히 많아야 합니다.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미적분과 확통에 대한 학습량이 굉장히 많아야 해요. 학기 중 넘어가게 되면 미적분 확통 공부할 시간이 그렇게 충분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겨울방학 때 완벽하게 마무리를 해야 하는데 문제는 우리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 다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탄탄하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적분 같은 경우에는 어, 매 시간 백지 테스트를 볼 거예요. 조금이라도 미적분 공부를 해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미적분에는 외워야 할 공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수학은 암기 과목이 아닌데요? 라고 얘기를 한다고 해도 그 암기를 하지 않으면, 공식들을 암기하지 않으면 문제를 절대로 풀 수가 없어요. 따라서 우리는 이 공식들을 암기를 해야 기본적인 유형의 문제들부터 풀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시간마다 공식 암기를 하는 백지 테스트를 볼 겁니다. 단순히 공식만 암기하는 게 아니라 그 공식이 나오게 된 유도 과정까지 쓰게 되는 어, 그런 백지 테스트를 어, 일 회부터 개념 수업하는 구 회까지 누적해서 매일매일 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외워야 할 공식들은 어, 빠르게 외울 수 있도록 어, 연습을 하면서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처음 배우는 친구들도 기본 개념부터 기본 문제풀이 유형, 그 기본 문제 유형 풀이부터 시작을 해서 어, 특강이 끝날 때는 모의고사 기출까지도 다뤄볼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인 수업이에요. 물론 제가 지금 여기서 말하는 모의고사 기출이라는 이야기는 뭐 어려운 사 점, 킬러 막 이런 문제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어려운 삼 점부터 쉬운 사 점까지 다뤄볼 수 있는 실력을 어, 쌓아주는 게 목표인 수업입니다. 어, 근데 그렇게 해서는 수능 보기엔 너무 실력이 부족하지 않을까요? 괜찮아요. 겨울방학 동안에 탄탄하게 잘 쌓아놓는다면 삼월부터 어려운 문제들 연습해도 늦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조급해 할 필요가 없어요. 물론 어, 굉장히 조급하겠지만 조급하다고 해서 뭐 많은 걸 한 번에 흡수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시작부터 처음부터 탄탄하게 방학 동안에 잘 쌓는 걸 목표로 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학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혼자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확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규 수업 시간 외에, 특강 수업 시간 외에 오전 클리닉 일주일에 주 이 회를 시작을 해요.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요 오전 클리닉 시간에는 스스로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복습을 하시고 문제를 풀고 혼자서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아홉 시까지 학원에 와서 세 시간 반 정도 아침 시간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고 스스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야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조교님이 함께 계셔, 계셔주면서 우리 친구들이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어, 개념 설명을 들을 수도 있고, 그리고 어, 문제풀이를 하다가 질문이 있으면 어, 그 질문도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겨울방학 동안에 집중학습 그리고 스스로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어, 수업을 한번 꾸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통도 마찬가지예요. 확통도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 확통 공부하는 친구들 뭐 흔히 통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확통 공부하는 친구들이 생각하는 게 어, 그래도 확통은 미적분보다 공부할 양이 적으니까 훨씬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죠. 어, 근데 사실이에요. 왜냐면 그 공부해야 할 개념 자체가 적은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확통을 공부한다고 확통을 수능을 볼 거라고 해서 수학 공부를 덜 해도 된다라는 이야기는 절대 아닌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우리는 어, 기본 개념부터 시작해서 모의고사 기출문제까지 다뤄볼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수업을 구성을 했습니다. 확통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확통하는 친구들도 오전 클리닉 주 이 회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들을 활용해서 최대한 많은 문제들을 풀면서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회차별 수업 내용을 한번 볼 건데요. 미적분 같은 경우에는 총 십팔 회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 삼 회 수업이라서 십팔 회차가 구성이 되었는데, 어, 일 회부터 구 회까지는 기본 개념들 공부를 할 거예요. 어, 기본 개념들 공부를 하면서 이제 기본적인 유형들, 필수 유형들 문제풀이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던 공식 암기하는 백지 테스트도 요 구 회차까지 동안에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구 회차 동안에는 정말 마지막으로 배운다라는 생각으로 기본 개념을 탄탄하게 잡고 기본 유형 문제풀이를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 회부터 십사 회차까지는 어 이제 시중 교재에서 제가 문제들을 가지고 올 거예요. 그런데 난이도가 그렇게 막 엄청 어려운 것들 말고 바로 그렇게 어려운 걸 풀 수는 없으니까요. 난이도 중 정도 되는 문제들과 이제 내신 기출 문제들을 가지고 어 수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신 기출 같은 경우에도 어 막 너무 어려운 문제들이라기보다는 어 이제 우리가 기본 유형에서 조금 더 발전해서 풀어볼 수 있는 문제들을 다뤄볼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 십오 회차부터 마지막 십팔 회차까지는 난이도를 조금 올려볼 거예요. 어, 시중 문제집과 내신 기출을 다루는 건 똑같은데 그 전 회차들에 비해서 조금 난이도를 올려서 한번 처음부터 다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는 모의고사 기출도 같이 다루게 될 거예요. 자, 물론 모의고사 기출도 어려운 킬러 문제 아니에요. 어려운 삼 점과 쉬운 사 점까지 보는 어, 연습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조급해하지 않아도 돼요. 어, 방학 동안에 쉬운 사 점까지만 끝내도 될까요? 그것까지만 완벽하게 끝내도 우리 처음 배우는 친구들 정말 잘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만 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조급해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확통도 마찬가지입니다. 확통도 제가 전범위 총 삼 회를 볼 거라고 했는데, 자, 일 회부터 칠 회차까지는 기본 개념과 어, 필수 유형들 정리하는 시간이 될 거고요. 그리고 팔 회부터 구 회까지는 시중 문제집과 내신 기출을 다루게 되고, 그리고 십 회부터 십이 회차까지는 어, 전 회차들에 비해서 조금 더 난이도를 올려서 어, 문제들을 보게 될 거고, 추가해서 모의고사 기출 문제들까지도 어, 다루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총 삼 회를 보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시면 어, 첫 번째 돌 때는, 첫 바퀴를 돌 때는 회차가 좀 많죠. 왜냐면 기본 개념을 다뤄야 되기 때문에 꼼꼼하게 보기 위해서 회차가 조금 많습니다. 하지만 이 회차, 삼 회차, 이 회독, 삼 회독 때부터는 어, 문제풀이를 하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돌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본 개념 정리 한 번, 그리고 중정도의, 난이도 중정도의 문제풀이 한 번, 그리고 난이도 중상 정도의 문제풀이 한 번에서 총 세 번씩 미적분과 확률과 통계를 마무리할 수 있는 수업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규 수업인데요. 정규 수업 같은 경우에는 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수원 수투를 공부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제 더 이상 수원 수투 기본 개념 정리하고 공부할 수 있는 시간 없어요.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일 학기 했던, 했던 수원 개념이 잘 기억이 나지 않을 거라서 이 수원 개념 정리 한번 다시 하고 문제풀이 연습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수투도 기본 어, 적으로 최근에 하기는 했지만 어, 친구들이 문제 푸는 스킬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연습을 하면서 시간을 단축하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것들도 연습을 하면서 겨울방학 동안에 착실하게 수원 수투를 총 정리를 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수원수투 같은 경우에도 욕심 부리지 않을 거예요. 욕심 부리지 않고 삼월 모의고사 전까지 겨울방학 동안에 기본 개념 그리고 어, 리마인드, 기본 개념 리마인드까지 끝내고 이제 문제풀이들을 진행을 해서 어, 어려운 삼 점과 쉬운 사 점까지 끝내는 게 목표인 수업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하지만 미적분 특강, 확통, 확통 특강, 그리고 수원수투 정규 모두 어려운 문제까지, 킬러 문제까지 다루지 않아요. 어, 방학 동안에는 쉬운 사 점까지만 다룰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절대로 조급해하지 않아도 돼요. 절대로 조급해하지 않아도 되니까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이것들만 완벽하게 다 마무리할 수 있다면 이것들을 자양분 삼아서 우리가 남은 시간 동안에 어, 잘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텝을 잘 밟아서 올라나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로 조급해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번 겨울방학을 어떻게 보내는지가 정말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어, 친구들이 꼭 했으면 좋겠는 것들을 제가 간단하게 세 가지를 한번 적어봤는데, 일관적인 학습, 아, 학습 루틴을 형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겨울방학 동안에 방학이니까 음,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야지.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되고 우리는 모든 시험은 다 아침에 봅니다. 밤에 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 생활 사이클을 아침에 맞춰놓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되 매일매일 같은 시간대에 일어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매일 같은 시간대에 일어나서 이 시간엔 뭐라고 이 시간엔 뭐라고 나만의 일관적인 학습 루틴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방학 동안에는 계획을 세워서 조금 공부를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두 번째로는 목표 설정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목표 설정을 하면 자연스럽게 계획도 세우게 되겠죠. 그래서 계획들을 세워서 한 주 계획을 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주 계획을 세워서 어, 매일매일 어떤 과목들을 얼만큼씩 공부를 할 건지, 그리고 이만큼 해야 할 것들을 못했다면 어, 그 일주일 중에 하루를 정해서 한 날 그 하루 동안은 그 한 주 동안 하지 못했던 공부들을 마저 채우는 시간으로 갖는 것. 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본인만의 루틴을 만들고 계획을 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방학 동안에 수학뿐만 아니라 모든 과목에 대해서 목표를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를 세분화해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하나하나 지켜나가다 보면 어, 굉장한 뿌듯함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 뿌듯함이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내년 일 년 동안, 일 년도 채 안 남았네요. 어, 남은 기간 동안에 어, 지치지 않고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줄 겁니다. 그리고 철저한 복습이요. 이것도 사실 스스로 학습의 연장선이겠죠. 어, 그래서 수업을 듣는 것만으로도 끝이야, 수업을 듣는 것만으로 끝이야 라고 생각하지 말고 꼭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꼭. 수업을 듣고 인강을 듣고 공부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그 듣, 수업을 듣고 인강을 들었던 걸 나 혼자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해봐야지만 진짜로 공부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학습하고 복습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 제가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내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음, 제가 정말 정말 그 고삼이 되는 친구들과 학부모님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 요맘때쯤 되면 마음이 굉장히 급해져요. 왜냐하면 어, 지금 제 수업을 들으려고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그럴 거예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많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시간은 얼마 안, 남지 않았는데 나는 해놓은 게 별로 없네, 마음이 너무 급해 라는 생각에 주변에서 잘하는 친구들이 어, 이 인강 들어봤더니 너무 좋았어, 이 학원 다녀봤더니 너무 좋았어, 이 문제집 너무 좋았어 라는 이야기를 듣고 뭐 잘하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뭐 요새는 친구들이 에스엔에스를 워낙 많이 하니까요. 이제 그런 것들을 보고 마음이 급해서 어, 나도 빨리 해야 되는데, 나도 성적이 빨리 올라야 되는데 라는 생각에 그런 것들을 쫓다 보면 어, 막상 본인한테는 쌓이는 게 별로 없어요. 그 친구들은 그 친구들이 해온 게 있는 거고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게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에 주변 친구들이나 주변 상황에서 이야기하는 것들, 주변 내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을 들을 필요가 없어요. 귀를 막아도 좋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열고 어, 주변에서 이야기해 주는 것들을 잘 받아들일 필요는 있겠지만 맹목적으로 받아들이고 쫓아갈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계속 이야기하지만 조급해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쌓는 게 정말 중요해요. 쌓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중간에 뻥 뚫려버리면 다시 메꿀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는 없어요. 정말 막말로 우리가 수원을 이 학년 일 학기 때 수원을 잘 해놓지 못하고 어영부영 시험 준비만 해서 구멍이 뚫린 부분들이 뻥뻥 있어요. 이거 이번 겨울방학 때 메꾸면 돼요. 그런데 이번 겨울방학 때도 이걸 메꾸지 못하고 어 나는 빨리 어려운 문제 풀어야지 하고 어려운 문제들 풀고 수업 듣고 뭐하고 뭐하고 밑에 구멍이 뻥뻥 뚫리기 시작을 하면 그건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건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걸 메꿀 수 있는 보강공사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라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다가오는 겨울방학 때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한번 자기 객관화를 하면서 잘 생각해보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하는 거 좋은 거 맹목적으로 따라가기보다는 나의 상황을 파악하고 나의 상황에 맞게 학습 계획을 세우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이 우리 친구들이 어, 뒤집을 수 있는 상황과 성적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예요. 그래서 이 마지막 기회를 알차게 잘 사용해서 잘 써서 어, 삼 학년 올라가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기를 어, 바라봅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힘든 수험 생활이 될 텐데 그 힘든 수험 생활에서 어, 제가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하며 뭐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원수학의 김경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